열정적인 성격에 다재다능한 재능까지 후추 같은 선수 페레즈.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13일 대전 합류, 선수단과 상견례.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퓨처스에서 경기 감각 조율한 뒤 1군 합류 예정. 포수 제외 전 포지션 소화, 수준급 타격 능력, 기동력까지 다 갖춘 팔방미인 페레즈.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올 시즌 아닌 언젠가 한화 우승에 도움되고 싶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다시 만난 페레즈와 수베로 감독. 엠스플 뉴스. 한화 이글스 새 외국인 타자 에르난 페레즈의 별명은 페퍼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짜릿하고 알싸한 후추 매운맛처럼 정열적인 베네수엘라 사내에게 더없이 잘 어울리는 닉네임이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8월 13일 대전 야구장 첫 방문에서 한화 동료들과 만난 페레즈는 여기엔 즐기기 위해서 왔다고 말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야구는 즐기는 스포츠다. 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아는 게 있다면 알려드리고 배울 게 있으면 배우겠다.
Thank you for visiting.
그게 우리의 방식이다. 페레즈가 전한 메시지다.
Thank you for visiting.
팀에서 기대하는 자신의 역할에 대해서도 많은 에너지를 가져오는 것이라며 의욕을 보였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어떤 요리에나 잘 어울리는 후추처럼 페레즈는 어느 자리에 갖다 놔도 항상 제 몫을 다하는 선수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메이저리그에서 페레즈는 포수를 제외한 전 포지션을 소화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3루수를 비롯해 2루수, 우익수, 좌익수, 유격수, 1루수, 중견수, 심지어 투수로도 9경기에 등판해 9.1이닝을 던졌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with numbers of clients, we provide various speech solutions.
단순히 다양한 포지션을 할 줄 아는 수준이 아니라 모든 포지션에서 평균 이상의 수비력을 발휘하는 선수가 페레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with no.
가장 자신 있는 포지션이 어디냐는 질문에 페레즈는 어느 팀에 가든 항상 받는 질문이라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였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with numbers of clients.
이어 포지션과 관계없이 그날 경기 라인업에 포함됐다면 어느 자리에서든 팀에 기여하고 싶다고 대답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with no.
2년 만에 페레즈 만난 수베로 감독, 타격 능력 많은 발전, 한화 선수들과 페레즈의 만남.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1991년 베네수엘라에서 태어난 페퍼 페레즈는 2007년 16살 나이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with numbers of clients, we provide.
처음에는 유격수로 경력을 시작했지만 2010년 싱글 A로 승격한 뒤 1루로 자리를 옮겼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당시 팀 유격수는 같은 베네수엘라 출신이자 현재 롯데에서 뛰고 있는 딕슨 마차도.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
둘은 당시 키스톤 콤비를 이룬 인연으로 지금까지도 절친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이후 공격력에서 빠른 성장을 이룬 페레즈는 멀티 포지션 능력과 기동력을 살려 주목받는 유망주가 됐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그리고 2015년 밀워키로 이적, 2016에서 2017년 메이저리그 슈퍼유틸리티로 활약하며 전성기를 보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s company with numbers of.
한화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과 끈끈한 인연을 맺은 것도 바로 이 시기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당시 수베로 감독은 밀워키 수비 코치, 1루 코치를 맡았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페레즈는 수베로 감독에 관해 내 커리어에서 빼놓을 수 없는 멘토라며 메이저리그에서 4, 5년간 한 팀에서 생활했다고 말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Tech.
그는 수베로 감독이 한국에 오라고 권유했다. 야구하기 정말 좋은 환경이고 멋진 곳이라고 이야기했다며 수베로 감독이 한국행을 결심한 계기가 됐다고 밝혔다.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새로운 무대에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던 차에 한화에서 기회를 줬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도전해보자고 결심했다. 페레즈의 말이다. 그는 한국행을 앞두고 마차도 등 여러 좋은 친구들과 많은 얘기를 나눴다. 리그 수준도 높고 살기 좋은 나라라는 말을 많이 들었다. 수베로 감독에게도 긍정적인 얘기를 들었다고 했다. 11일 정오 자가격리에서 해방된 페레즈는 13일 오후 NC 다이노스전을 앞둔 대전구장에 방문했다. 페레즈가 나타나자 한화 선수들은 큰 박수와 환호로 새 가족의 합류를 반겼다. 페레즈도 만나서 반갑다. 한국에 와서 행복하고 격리 14일간 여러분을 만날 생각에 흥분됐다는 인사를 전했다. 인사를 마친 뒤엔 간단한 수비와 타격 훈련을 소화했다. 페레즈는 운동장에 나온 건 오랜만이지만 몸 상태가 꽤 좋았다며 격리 기간 러닝도 열심히 하고 몸을 많이 움직이려고 했다. 그래서인지 오늘 훈련하면서도 컨디션이 괜찮았다고 말했다. 수베로 감독도 6주가량 야구를 쉬었던 걸 감안하면 컨디션이 좋아 보인다며 만족감을 보였다. 타격 훈련 때는 잇따라 홈런성 장타를 때려냈다. 정말 2주 이상 쉬다가 방망이를 잡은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 홈구장이 타자 친화적이란 느낌을 받았다. 타격 훈련하면서 상당히 느낌이 좋았다. 페레즈의 말이다. 수베로 감독은 그동안 본 페레즈의 BP 중에 오늘이 베스트에 들어갈 정도로 좋았다고 칭찬했다. 2년 만에 다시 봤는데 그동안 타격에서 많은 발전을 이룬 것 같다. 전에는 밀어치는 타구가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필드 반대편으로도 강한 타구를 연속해서 날리는 모습을 확인했다. 타격 쪽에서 성장한 모습이다. 수베로 감독의 말이다. 페레즈는 나쁜 공에 손대지 않는다는 게 전보다 좋아진 점이라며 타격에서 이룬 발전을 한국에 그대로 가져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얘기했다. 수베로 감독은 페레즈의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구상하고 있다. 그는 우선 서산 2군에 가서 경기를 소화하고 타석수를 늘리면서 콜업 타이밍을 정할 것이라 했다. 경기 전에는 라이브 배팅 형식의 훈련으로 실전과 비슷한 상황에서 많은 타석을 소화하게 할 것이다. 가령 라이브 배팅을 15번 정도 하고 경기를 하는 방법도 있다. 가능한 다른 훈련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짧은 시간 안에 많은 타석을 줄 생각이다. 신이 우리를 한화로 이끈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손을 흔드는 페레즈. 페레즈는 다재다능한 선수다. 흔히 외국인 타자 하면 떠오르는 육중한 몸, 느린 발, 홈런만 노리는 스윙과는 전혀 다른 유형이다. 날렵한 체구와 날카로운 눈매에 빠르고 민첩한 몸놀림을 자랑한다. 타격 원툴이 아닌 수비력과 기동력까지 겸비해 방망이가 잘 안 맞을 때도 다양한 방법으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다. 다른 구단의 외국인 담당자는 페레즈에 관해 그간 국내 야구를 찾은 타자 중에 페레즈만큼 풍부한 빅리그 경력을 자랑하는 선수가 없다. 메이저 경력만 10년의 출전 경기 수도 651경기에 달한다. 통산 성적도 타율 0.250에 장타율 0.381로 그간 한국에서 성공한 외국인 타자들과 비교해 크게 떨어지지 않는 수준이라 했다. 페레즈의 방망이가 한국에서도 충분히 통한다는 예상이다. 페레즈는 거의 모든 포지션에 걸쳐 수준급 수비력을 자랑한다. 스탯캐스트가 제공하는 수비 지표 OAA를 보면 1루수, 2루수, 3루수로는 단 한 시즌도 마이너스 지표를 기록한 시즌이 없었다. 외야에서는 간혹 마이너스 시즌이 있긴 했지만 나빠봐야 마이너스 1 수준에 그쳤고 유격수 자리에서도 2018년 마이너스 1을 제외하면 해마다 평균 수준을 유지했다. 어떤 포지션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선수라는 의미다. 수베로 감독도 페레즈는 슈퍼 유틸리티 선수라며 외야도 많이 해봤고 한 시즌은 좌익수 자리에서 많은 플레잉 타임을 가졌다. 원래 주 포지션인 내야가 좀 더 편하긴 하겠지만 수비 위치를 한 곳으로 정하기보단 유틸리티로 활용할 예정이다 이라며 수비에서 페레즈의 활약을 기대했다. 여기에 기동력까지 뛰어나다. 페레즈는 2016년 34도루를 시작으로 2017년 13도루, 2018년 11도루로 3년 연속 두 자릿수 도루를 기록했다. 스탯캐스트 제공 스프린트 스피드 수치를 보면 2015년부터 2018년까지 4년 연속 초당 28피트 이상으로 리그 최상위권 스피드를 보였다. 최근 3년간 스피드 지표가 다소 하락하긴 했지만 초당 26에서 7피트 안팎으로 여전히 외국인 타자 중에선 수준급 스피드를 자랑한다. 못하는 것 없이 다 잘하는 페레즈는 야수 depth가 약한 현재 한화팀 상황에 꼭 들어맞는 선수다. 한화는 2루수, 3루수, 유격수 자리에 붙박이 주전이 정해진 선수 구성이다. 페레즈가 2루, 3루, 유격수를 번갈아 맡아주면 주전 내야수들이 지명타자로 출전해 체력을 안배할 수 있다. 주전 내야수 3명이 다 같이 출전하는 날은 1루수나 외야수로 기용하면 된다. 어디에 뿌려도 제맛을 내는 페퍼가 있기에 수베로 감독의 라인업 구성도 한결 수월해질 전망이다. 페레즈도 하루빨리 한화 1군에 합류해 팀에 도움을 주고 싶은 의욕이 강하다. 한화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를 묻자 페레즈는 내게 기회를 준 한화가 우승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 물론 올 시즌은 아니지만 앞으로 언젠가 우승했으면 한다며 큰 그림을 그려 보였다. 페레즈가 빠르게 팀에 적응해 좋은 활약을 펼치고 내년 시즌까지 함께 하는 건 한화로서도 바라는 시나리오다. 우리 가족 모두 신이 나있고 행복한 상태다. 아들은 집에서도 내내 한화 유니폼만 입고 있을 정도다. 나도 우리 가족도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신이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었다면 거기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한국에서 펼쳐질 새로운 야구 인생을 기대하는 페레즈의 말이다. 배지현 기자 jhpae117@mbcplus.com.